자, 이번 시간에는 3단원 프로그램 학습을 위한 구름EDU 가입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클래스룸에 들어가 보면 cosmos21-hs.구름.io라는 이 주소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직접 접속을 하셔도 되고요. 여기 주소를 클릭을 해보게 되면 구름 사이트로 안내가 됩니다. 이 사이트는 뭐냐면요, 선생님이 우리 교과서가 있죠. 이 교과서를 학습을 할 수 있도록 구름 EDU라는 사이트에 강좌를 개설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이일여자 고등학교라는 학습 사이트에 들어가게 되고요. 각각 여러 가지 강좌들이 각각 반마다 개설이 되어 있습니다. 자기 반을 정확하게 확인하시고요. 그 반 강좌를 선택을 해보게 되면 학생 수강자 가입이라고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학생 수강자로 가입을 눌러보시면요, 로그인을 한 다음에 가능합니다 이렇게 나와 있죠. 즉 여기서는 로그인을 꼭 하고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서 로그인 하기 전에는 이미 회원가입하고 로그인을 해야 되겠죠. 자, 먼저 회원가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원가입은 여기 상단 부분 있죠. 상단 부분, 회원가입 부분을 누르시면 되는 거고, 회원가입이 완료가 되면 그 다음부터는 이 로그인이라는 메뉴를 이용해서 로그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원가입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원가입을 누르게 되면요, 밑에 처음 회원가입하는 학생들은 메일과 이걸 써야 되는데, 지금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을 한 학생들 같은 경우는 굳이 밑에 부분을 할 필요가 없이요. 우리는 학생으로 가입, 그 다음에 밑에 다른 서비스 로그인이 있죠. 다른 서비스 로그인이 있는데 여기에 이 구글 로고가 있죠. 여기 구글 로고, 이 구글 아이콘을 눌러서 바로 로그인이 가능한 편리한 점이 있습니다. 자, 구글 아이콘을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아이콘을 누르게 되면요, 자, 로그인이 이미 돼 있으면 그쪽으로 들어갈 거고, 여러 개의 계정이 있으면 어느 계정을 선택할 것이냐 라고 물어봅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밑에 3학년 9반 8번으로 로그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없으면 다른 계정 사용하기 이렇게 누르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다른 계정 사용하기 눌러서 자기 거 21HS21 3 학번이겠죠? 자기 학번 입력하고요. 그 다음에 골뱅이 21.hs.kr 이렇게 누르시고 다음, 여기 비밀번호가 나오죠?
비밀번호를 누르시고 다음으로 가게 되면 로그인이 되면서 회원가입이 완료가 됐습니다. 방금처럼 방금 구글 아이콘으로 누르니까 바로 회원가입이 완료가 되죠. 여기에서 내 정보 수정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면요. 내 정보가 현재 정확한 계정으로 로그인이 되어 있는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간단하게 자기 이름을 확인할 수 있고 수정이 가능합니다. 웬만하면 선생님이 관리하기 위한 이름이니까요. 변경하지 않도록 할 수 있도록 하시고요. 자, 이쪽 사이트에서 이제 여러 가지 강좌가 있습니다. 이 강좌에서 먼저 채널에 가입하고 그 다음에 강좌를 수강하는 과정, 두 가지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자, 이게 해당되는 반이 있죠. 이 반을 누르게 되면 학생 수강자로 가입, 이거를 눌러주시고요. 학년, 그 다음에 여기 학년도, 학년은 자기 학년, 반, 그러면 0반으로 하겠습니다. 번호는 1번으로 하고요. 자기 번호, 만약에 예를 들어서 23번이다 라고 하면 23번. 저는 일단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강좌를 녹화하기 위해서 0반으로 해서 확인, 이거를 정확하게 입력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학년반 번호 있죠? 여기 학년반 번호는 정확하게 입력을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학년반 번호를 입력했으면 확인을 눌러 주시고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조금 전에는 채널에 가입을 한 거예요. 다시 한번 해당 반을 눌러 보시면 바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지 않고 조금 전처럼 학년반 번호 이름을 넣어라 라고 하면 채널 가입하는 과정을 한번 거치시고 다시 한번 눌렀을 때 이 프로그램 강좌가 나옵니다. 자, 프로그램 강좌가 나와 있고요. 어떤 목차가 쭉 나와 있죠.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신청하게 되면 자동으로 여러분들의 수강 등록이 완료가 돼서 강의 바로 듣기나 위에 있는 여러분들이 여기 내 강좌 있죠. 로그인을 했을 때 내 강좌가 나오면 내 강좌로 바로 들어가서 수강 여러분들이 수업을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강좌 바로 듣기로 들어가 보면 자기 강좌가 나오고 이 강좌에 들어가 보면 모든 과정이 쭉 나오게 됩니다. 혹시 이제 여러분들이 테스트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뭐 중간평가 간단하게 해볼 수 있는 시험 같은 거나 수행평가에 관련된 부분을 강좌로 올려놓을 수도 있고요. 여기에 강좌에 해당되는 동영상도 있고 페이지도 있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살펴보면서 문제 교과서에 있는 내용, 여기에 나오는 내용은요, 여러분들 교과서에 있는 페이지가 표시가 되어 있고 교과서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이 사이트에 옮겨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항상 직접 위에 여러분들이 아까 나왔던 URL 있죠? 이 URL을 직접 치고 로그인을 해도 되겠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 구글 3단원은 프로그래밍 강좌이기 때문에 프로그램을 직접 실습해보고 하는 과정이 필요해서 이쪽 사이트를 운영하고 있고요. 이쪽 사이트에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학습할 수도 있고 실습하다가 궁금한 게 있으면 선생님한테 질문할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